돈 벌고 싶으세요? 그럼 딱 칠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땅. 안녕하세요, 이땅티비의 이땅입니다. 저희 이땅티비를 보시는 분들 중에 토지를 이제 시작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돼? 라는 질문을 하세요. 그래서 오늘 땅 투자의 기본 행동 지침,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을 보는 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이버에서 토지이용까지만 검색을 해도 토지이용규제정보서비스라는 사이트가 제일 상위에 검색됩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손쉽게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을 열람할 수 있어요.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은 토지 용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으며 토지이용규제기본법에 따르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토지의 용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토지의 허가 가능 용도, 법적 규제 모두 확인할 수 있는 기초자료가 되는데요. 토지계획이용확인원에서는 위치, 지목, 면적, 도면, 공시지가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국토계획과 이용에 관련된 법으로 지정된 지구나 지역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전반적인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토지를 알기 위해서는 토지계획이용확인원을 꼭 열람해야 한다! 이게 가장 기초입니다.
이 땅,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을 하기는 하는데 토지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거 뭐 봐도 사실은 큰 도움은 안 되겠죠. 그래서 토지에 대한 얘기도 같이 꺼내려고 합니다. 자, 토지에는 용도지역이 있고 용도지구가 있고 용도구역이 있습니다. 용도지역과 용도지구는 행위 제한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렇게 네, 구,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제주도 땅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농림지역과 자연환경보전지역은 대부분 그린벨트와 같이 매매 후에 행위 제한이 할 수 없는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외하고, 어, 도시지역과 관리지역에 대한 이야기만 충분히 해도 아마도 땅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는 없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보시는 표는 제주도 특별자치도 도시계획조례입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시행 내용을 표로 정리했는데요. 도시지역은 전용주거지역, 일반주거지역, 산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나눠지는데, 이땅티비는 토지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녹지지역에 대한 이야기만 다루고자 합니다.
내가 관심 있는 토지가 과연 어떤 용도지구에 어떤 용도지역에 해당되는지 지금부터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만약 해당 토지가 계획관리지역에 있다면 보시는 표와 같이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취락지구에 있는 경우는 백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취락지구는 뭘까요? 취락지구라는 말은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취락지구에 있으면 계획관리지역도 용적률이 백 퍼센트까지 허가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주도 용도지역은 대부분 녹지지역과 관리지역에서만 나오니 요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땅.
그럼 용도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표를 보시죠. 용도지구는 용도지역의 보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주도 토지는 대부분 경관지구나 미관지구가 많습니다. 만약 해당 토지가 오름 앞에 있다면 건축행위를 하고 싶어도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용도구역은 또 뭐냐? 용도지역과 용도지구의 보완사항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용도구역은 토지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곳인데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세 가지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용도지역과 용도지구, 용도구역의 상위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특별법으로 지정된, 지난 이땅티비에서 소개했을 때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바로 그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지구단위의 계획이 되면 상위법인 제주특별법으로 제한사항이 변경되므로 맹지에도 도로가 생겨나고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쉽게 건축허가가 나는 게 가능합니다. 제주첨단산업과학단지 들어보셨죠? 그게 대표적인 지구단위의 예입니다. 앞으로 관심 있는 토지를 볼 때 우선순위로 토지 이용 계획에 대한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직까지 땅 살 때 현장 확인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같이 봐왔던 토지이용계획 확인법을 꼭 인지를 하고 먼저 살펴본 후, 그리고 현장에서 답을 찾으셔야 합니다. 현장 확인은 필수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